가까운 지점에서 볼 띄웠습니다. 오른발 박스 안쪽 수비수 헤더 높게 떠오른 볼 멀리 가지는 못했습니다. 박스 안쪽 이동준 넘어졌는데요.
미스예요. 네. 찍었어요.
아, 페널티킥!
찍었어요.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아, 이 부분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부산이 페널티킥을 너무 자주 내준다.
네. 그러니까 박스 안쪽에서의 상황에서요.
또 내줘요, 또. 야, 이거 지금 홈 경기 제가 이렇게 기억하기로는 5경기 연속 그러면 PK입니다.
예. 예.
내주는 거예요, 지금.
자, 경기 초반 시작과 동시에 좋은 기회를 맞고 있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는데, 아, 네, 발을 집어넣는 바람에 또 한 번의 PK가 나왔네요.
네, 다리를 넣어봤었던 박종우.
네, 지금은 시작하면서 바로 쿠티뉴가 준비합니다.
네. 자, 올 시즌 6골과 하나의 도움에 있는 쿠티뉴. 자, 시즌 7번째 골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뭐 비디오 판독을 한번 들어본다는 건가요?
네.
뭐 특별히 어떤 나오진 않는 선수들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문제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오늘 부산의 수문장, 예.
네.
최필수 골키퍼의 첫 번째 경기인데, 경기 초반부터 지금 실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서동진 주심이에요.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확인을 하고 있네요. 예, 비디오 판독실하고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대로 예, PK 선언됐네요.
그렇습니다.
자, 비디오 판독실에서도 문제가 없는 판정이다 라고 최종 결과를 냈습니다.
네. 자, FC 안양에서 이제는 부산의 유니폼으로 바꿔 입은 최필수 골키퍼.
이적해 와서 첫 경기인데 <laughs> 처음에 방어가 PK 방어네요.
네. 그러니까요.
자, 쿠티뉴 팀에서 최다골 넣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키커 쿠티뉴 오른발 들어갑니다.
야, 네.
골! 원정팀 서울 이랜드가 오늘 선제골을 뽑습니다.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일단 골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부산의 조덕제 감독은 아까 인터뷰를 통해서 오늘은 클린 시트 경기를 하고 싶다, 무실점 경기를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시작하자마자 일단 실점입니다.
네. 전반전 3분 만에 그 예상이 완벽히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경기 시작하면서 바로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부산이 PK를 너무 많이 내준다.
예.
지금 연속으로 해서 지금 PK를 계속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또 한 번에 오늘 또 PK입니다.
네. 이 부분은 그 후반기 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부산이 순위가 2위임에도 불구하고 실점을 많이 내주고 있는 거에 또 이 상당 부분이 또 PK입니다.
예.
예.
자, 그러면서 선두 광주와 승점차가 7점차가 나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 자, 전반전 3분에 터진 쿠티뉴 선수의 PK골 스코어 1대0으로 원정팀 이랜드가 먼저 앞서갑니다.